여러분들, 현재 시각 새벽 3시, 아이젠을 뽑고 나서 1시간이 지난 상태인데요. 제가 샤워를 하고 자려고 누웠는데 우라하라 키스케가 나왔습니다. <laughs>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건데 일단은 다 뽑아야겠죠? 저는 bleach 덕후니까. 그리고 우라하라한테 정말 숨겨진 비밀이 하나 있었죠? 우리 그때 영상 봤을 때. 그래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참고로 또 용과맨의 작은 콘서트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갑니다. 여러분들, 저는 지금 이제 텐션을 살릴 수가 없어요. 1트에 나온다면 모를까. 어? 어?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 limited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역시 시크릿으로 진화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와, 저 여러분, 저 지금 어떻게 리액션을 할 수가 없는 게, 진짜 레전드다. 미쳤다. 이게 어떻게 바로 나와버리지? <laughs> 와, 어떻게 자꾸 나에게 이런 일이? 야, 이거 진짜 가슴이 웅장해지는데? 일단은요, 여러분들, 진화 재료를 한번 봅시다. 진짜로 소울 오브가 있을지. 제 생각에 소울 오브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때부터는 그냥 이제 무한모드 그냥 지옥이야, 지옥. 있네요, 소울 오브. 와, 미쳤다. <gasps> 와, 겁나 셀 것 같아, 여러분들. 미쳤어요. 와, 이 bleach 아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이 지금 이 프로필 사진만 봐도 정말 굉장한 가슴이 웅장해지는 그런 프로필 사진이거든요. 근데 소울 오브가 드는 게 맞네. 게다가 지금 이거 너무 비싸다. 아, 비싸진 않네요. 머스. 일단 요거는 조금만 노력하면 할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요 soul shard 13개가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데 요 shard를 100개를 모아서요, 여러분들 I have some shard라는 거를 하면은 여기 소울 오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김없이 레벨 50레벨 찍겠습니다. 사실 이거 좀 많이 아깝긴 해요. 왜냐면은 스토리 한번 돌리고 하면은 레벨 한 30은 되는데 그래도 flex 하겠습니다. 자, 50레벨 찍었고요. 자, 여러분들 첫 설치 비용 1,500원이고, 자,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데미지 228, 공속 8.1, 그리고 범위는 이 정도입니다. 이펙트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진짜 bleach 애청자로서. 호잇! 좋아요. 자, 강화를 눌러주면 572. 두 번째 업그레이드 하면 이렇고요. 이제 3업글을 하면은 스킬이 바뀌는데 Binding Mesh Net, 이거 아마 그물 같은 걸 뿌리. 오, 나이스. 그래, 이거. 야, 오, <laughs> 이펙트 조금 별론데? 원래 이렇지 않은데. <laughs> 이거 너무 사다리 같다. 그래도 여러분들 직사각형이 됐습니다. 아니, 블리치는 이렇게 가나봐요, 직사각형으로. 다음 강화하면은 이렇고.
요렇게 이제 크림슨 프린세스라는 게 나옵니다. 다시 서클로 바뀌었고요. 아, 요거 이 기술 쓰는구나. 자, 이렇게 도약해서 이렇게 난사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역시나 우르키오라도 스탯이 정말 준수하네요. 근데 여러분들 아까 보셨다시피 우르키오라는 지금 시크릿 캐릭터로 진화를 하기 때문에 사실 요걸 구경하는 게 정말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제 생각에는 이 정도로 진화 난이도가 어려운 걸 보면 이거는 무조건 좋아야 하거든요. 근데 에렌이 진짜 별로였잖아요. 근데 그거는 레이드 캐릭터라서 그렇다고 치고 이거는 진짜 처음으로 나온 진화 방식이기 때문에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거는 무조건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자, max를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공격력 4006, 공속 6.1, 그리고 범위도 생각보다 커요. 여러분들도 정말 편안한 뽑기가 되는 걸 기원하면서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m a dog walker in New York City. I take 'em on a stroll along the only green I see.